오늘 우리가 다룰 이야기 제목부터가 좀 심상치 않죠? 형제들의 전쟁. 뭔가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역사랑은 거리가 좀 있어 보입니다.
자, 이 문장으로 시작해 보죠. 역사는 승자에 의해 기록됩니다. 하지만 승자가 그 역사를 봉인해버렸다면 어떨까요? 와, 정말 도발적인 질문이죠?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잃어버린 역사, 미스터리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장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족쇄에 묶인 역사. 그러니까 이 새로운 주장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이 주장이 무너뜨리려고 하는 기존의 역사, 즉 우리가 익히 배워온 그 이야기부터 다시 짚어봐야겠죠. 네, 바로 이 지도, 우리한테 정말 익숙한 그림이죠. 조선은 한반도에 있었던 왕국이었고 뭐 강대국 명나라를 섬겼다. 이게 교과서에 나오는 얘기고 우리가 당연한 사실로 알고 있는 역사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이 자료는 바로 이 지점에서 아주 대담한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이게 이야기의 전부일까요? 하면서요. 여기서부터 우리가 알던 역사의 판이 완전히 뒤집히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겁니다. 이 자료가 제시하는 핵심 주장, 바로 이 지도예요. 우리가 알던 그 조그만 반도의 조선이 아니라 만주와 대륙을 호령했던 어마어마한 제국, 이게 바로 진짜 조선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자, 그럼 두 번째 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대륙 제국. 아니, 어떻게 지도가 저렇게 바뀔 수가 있는 걸까요? 이 대륙조선이라는 주장은 도대체 어떤 근거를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이 슬라이드 양쪽을 한번 보세요. 왼쪽은 우리가 배운 위화도 회군이죠. 압록강 앞에서 군대를 돌린 사건. 그런데 이 자료는 그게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른쪽 그림처럼 이건 국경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 대륙 한복판에서 벌어진 거대한 권력투쟁, 한마디로 쿠데타였다는 겁니다.
그 주장을 뒷받침하는 핵심 근거 중 하나가 바로 이 압록수의 위치예요. 이 자료에 따르면요, 옛날 기록에 나오는 강의 묘사가 지금의 압록강하고는 스케일이 다르다는 겁니다. 훨씬 훨씬 거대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이 강이 실제로는 저 대륙 깊숙한 곳에 있는 요하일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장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정말 더 놀라운 주장이 펼쳐지는데요. 바로 조선의 숙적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던 청나라, 그들의 진짜 정체가 무엇이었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 청나라는 그냥 만주에서 온 오랑캐, 외부 침략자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고대 신라 왕족의 후예, 그러니까 우리와 뿌리가 같은 형제 국가였다는 거죠. 심지어 그들이 세운 나라 이름, 금, 나라의 금자가 신라 왕족의 성씨인 김씨와 같은 한자라는 겁니다. 우연일까요?
그 증거로 청나라 황실의 성씨인 애신강라를 들고 나옵니다. 보통은 만주어로 해석하는데 이 자료는 한자의 뜻 그대로 한번 풀어보자고 제안해요. 보세요. 애신은 신라를 사랑하라, 강라는 신라를 기억하라, 이렇게 풀이될 수 있다는 거죠. 와.
그러니까 이 자료는 이게 그냥 단순한 이름이 아니었다고 말하는 겁니다. 자신들의 뿌리가 신라에 있다는 걸 잊지 않고 언젠가 대륙의 주인이 되겠다는 거의 뭐 천년에 걸친 맹세였다고 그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이 이론의 하이라이트, 가장 극적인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바로 천육백삼십육 년에 있었던 청나라의 침략. 우리가 병자호란이라는 정말 치욕적인 역사로 배우고 기억하는 바로 그 전쟁 있잖아요. 이걸 완전히 다른 이야기로 바꿔버립니다.
이 자료는요, 병자호란을 외부의 침략 전쟁이 아니라고 봅니다. 오히려 대륙의 패권을 누가 가질 거냐를 두고 벌어진 두 형제 국가 간의 일종의 집안 싸움이었다고 규정하는 거죠. 그리고 당시 한족이 세운 명나라는 이 거대한 가족 드라마의 외부인, 아웃사이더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바로 천육백삼십육 년 이 모든 갈등이 한꺼번에 터져버린 해이자 이 대체 역사 이야기에서 모든 것의 흐름이 바뀌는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아니, 왜 이 전쟁을 내전이라고까지 부르는 걸까요? 자료가 드는 근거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청나라가 처음에 요구했던 게 뭐 군신관계 이런 게 아니라 형제의 맹약이었다는 점. 둘째, 그들의 진짜 군사 목표는 조선이 아니라 공동의 적이었던 명나라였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자료의 관점에서 보면 형제를 배신하고 명나라 편에 섰던 조선의 선택은 뭐랄까 역사적인 패륜에 가까웠다, 이렇게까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전쟁의 결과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우리가 배운 것처럼 삼전도의 굴욕, 끔찍한 항복이 아니라 형제 사이에 아주 전략적인 합의였다고 이 자료는 설명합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쭉 따라가 보실까요? 이 주장에 따르면 천육백삼십칠 년에 전쟁이 끝난 뒤에 일종의 역할 분담이 있었다는 거예요. 형인 청나라는 대륙 전체를 다스리고 동생인 조선은 민족의 정신적인 명맥을 보존하기 위해서 성역, 즉 지금의 한반도로 이동하기로 합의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패배해서 쫓겨난 게 아니라 계획된 위대한 이주였다는 거죠.
여기서 한반도는 성역이라는 개념으로 완전히 새롭게 정의됩니다. 쫓겨나서 간 유배지가 아니라 원래부터 대륙 제국이 신성하게 관리해오던 공간, 마치 가장 안전한 어머니의 품 같은 곳이었다는 설명이죠.
자, 이쯤 되면 당연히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죠. 아니, 십칠 세기에 다 같이 이주했다면 그 이전에 만들어진 신라 유물이나 고려청자 같은 건 대체 어떻게 설명할 거냐? 그쵸? 이게 이 이론의 가장 큰 허점처럼 보이거든요.
이 질문에 대해 자료는 이렇게 답합니다. 한반도는 결코 비어있던 땅이 아니었다. 옛날부터 우리 민족이 제사를 지내고 관리하던 일종의 성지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주는 전혀 낯선 땅으로 도망친 게 아니라 원래부터 우리 땅이었던 안전한 본거지로 되돌아온 것이라는 설명이죠. 자, 이 표를 보시면 오늘 살펴본 내용이 한눈에 딱 들어옵니다. 왼쪽이 우리가 배운 역사고요. 오른쪽이 이 자료가 제시하는 완전히 새로운 관점입니다. 조선의 위치, 청나라의 정체, 전장의 의미, 한반도의 역할까지. 정말 모든 게 백팔십 도 다르죠?
그리고 이 자료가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은 패배한 국가의 후손이 아니라 위대한 제국의 영혼을 지켜낸 수호자라는 아주 강력한 정체성의 메시지죠.
오늘 이야기는 이 마지막 질문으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과연 한국은 패배한 국가의 잔재일까요? 아니면 한때 대륙을 호령했던 거대 제국의 유산을 품고 있는 신성한 수호자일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파격적인 주장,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판단은 각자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